안전안내 문자가 와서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일단은 안전안내 문자가 주인 그 캐님의 폰, 그 캐 폰에서 갑자기 안전안내 문자가 와서 주인장 폰이에요.
뜻밖의 TMI.
오! 어쨌든 자, 해보자. 아, 이거 추모를 해야 되는데 장례식장 가자.
근데 애들을 지금 추모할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추모할 사람들? 근데 이거 아무래도 국가장으로 해요. 여러분, 일단 장례식은 국가장으로 열겠습니다.
아니, 그건 그렇고 지금 국민들부터 대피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건 맞아. 국민들부터 대피시키요.
근데 하면 이미 늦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용암 가스에 마셔가지고 지금 날아간 상태였음. 일단 살 사람이도 살아야지. 야, 빨리 와.
으아! 이게 뭔 난리야! 그 화산 놈이 터져가지고. 근데 갑자기 꿈이었음. 뭐야? 캠프는 꿈, 캠프 장 꿈이었음. 뭐야? 왜 꿈이죠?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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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케야 뭐해?
야! 화산 터졌어!
야, 화산, 무슨 화산임, 키역.
으아! 나 너무 무서워. 악몽 꿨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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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화산이 터진다고 그래.
뭐야? 너 살아있었어?
어.
잠깐, 이 꿈이었어?
어.
씨발.
얘들아, 지금 뭐하니?
야, 잠깐만. 나도 같은 꿈 꿨어. 야, 괜찮아. 어제 그딴 거 꿈임. 아, 씨발. 말도 안 돼! 이건 번외편입니다.